지금 미얀마에서 연간 2천억 원이 군부 자금줄을 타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쿠데타 후 독일 인권 감시자가 양곤에 도착했는데요. 한국 기업이 운영하는 해상가스전이 독재 정권의 돈줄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국제사회는 즉각 철수를 요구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스 공급이 중단되면 48시간 내에 병원 23곳이 정전되는데요. 신생아 인큐베이터와 중환자실 모든 환자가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한국 기업이 완전히 새로운 제3의 길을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철수 대신 군부 배당금을 100% 동결하기로 한 것인데요. 과연 이 전례 없는 실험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떠나지 않고 남아서 싸우는 선택이 독재의 계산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남겨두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니엘 크로이츠입니다. 새벽 5시 양곤 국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제 심장은 분노로 뛰었습니다. 쿠데타가 일어난 지 사흘째였죠. 터미널 곳곳에 군인들이 서 있었고 시민들의 표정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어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미얀마 해상가스전에서 나오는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추적하기 위해서였죠. 국제인권감시기구에서 20년간 일하며 독재 정권의 자금줄을 차단하는 것이 제 전문 분야였어요. 공항을 나서며 휴대폰으로 확인한 자료들이 제 분노를 더욱 키웠습니다. 연간 수천억 원 규모의 가스 수익이 미얀마 군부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죠. 한국 기업이 운영하는 가스전에서 말이에요. 택시 안에서 바라본 양곤 시내는 평소보다 조용했습니다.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 거리에는 군용 차량들이 순찰을 돌고 있었어요. 시민들은 고개를 숙인 채 빠른 걸음으로 지나갔죠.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며 저는 마음을 다졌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반드시 명확한 증거를 찾아내겠다고 말이에요. 가스전 수익 구조, 배당금 분배 방식, 군부와의 계약 조건까지 모든 것을 파헤쳐야 했습니다. 첫 번째 미팅은 오전 9시에 잡혔습니다. 한국기업 양곤 사무소 관계자와의 면담이었죠. 저는 노트북을 열고 지난 3년간 수집한 자료들을 다시 검토했어요. 가스전 생산량, 수출 단가, 정부 납부 금액까지 모든 숫자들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오전 8시 30분 사무소로 향하는 길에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신념은 확고했죠. 독재 정권에게 흘러가는 모든 자금은 차단되어야 한다는 것이 제 원칙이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13층으로 올라가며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가스전 문제를 국제사회에 정확히 알리겠다고 말이에요. 시민들이 고통받는 동안 군부가 가스 수익으로 무기를 사고 탄압을 강화하는 현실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었습니다. 사무실 문을 열며 저는 확신에 찼습니다. 이 가스는 연료가 아니라 총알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했죠. 오늘부터 시작될 조사가 미얀마 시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한국 기업 사무소에서 나온 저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담당자들의 회피적인 답변과 불편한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가스전 수익의 상당 부분이 미얀마 정부로, 그리고 결국 군부로 흘러간다는 사실을 그들도 알고 있었죠. 오후 2시 호텔 로비에서 국제제재기구 동료들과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브뤼셀, 워싱턴, 도쿄에서 접속한 11명의 전문가들이 같은 결론에 도달했어요. 즉각적인 가스전 운영 중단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죠. 다니엘, 증거는 충분해. 브뤼셀에서 접속한 마르타 슈미트의 목소리가 단호했습니다. 연간 2천억 원이 넘는 돈이 군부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건 명백한 독재 정권 지원이야. 저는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숫자가 거짓말을 하지는 않으니까요. 가스전 생산량 100만 입방미터, 연간 수출액 5천억 원, 그중 정부 몫이 40%였어요. 화상회의가 끝나고 저는 곧바로 성명서 작성에 들어갔습니다. 제목은 명확했죠. 미얀마 군부 자금줄 차단을 위한 긴급조치 요구였어요. 한국 기업의 즉각적인 철수만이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어요. 김선호라는 한국인이었죠. 가스전 현장 운영 책임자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크로이츠 씨, 만나서 이야기했으면 합니다. 중요한 자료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거절하려 했습니다. 기업 측 사람과 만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김선호의 다음 말이 저를 멈춰 세웠어요. 가스 공급이 중단되면 48시간 내에 양곤 시내 주요 병원들이 정전됩니다. 신생아실과 중환자실 모든 환자들이 위험해져요. 전화를 끊고 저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고려했던 건 자금 차단이었어요. 시민들의 직접적인 피해는 계산에 넣지 않았죠. 아니, 넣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녁 7시 호텔 레스토랑에서 김선호와 만났습니다. 40대 중반의 차분한 인상이었어요. 그는 태블릿을 꺼내 미얀마 전력망 지도를 보여줬죠. 이 붉은 선이 우리 가스전에서 나오는 전력입니다. 김선호의 설명이 시작됐어요. 전체 미얀마 전력의 30%예요. 양곤만 해도 60%가 이 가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숫자들이 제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병원 23곳, 정수장 12곳, 통신기지국 200여 개가 모두 이 전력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밸브 하나로 나라가 멈춘다는 게 이런 의미입니다. 김선호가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태블릿 화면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20년간 쌓아온 제 신념과 눈앞의 현실 사이에서 갈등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정의로운 선택이 무엇인지 확신할 수 없게 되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김선호가 보여준 전력망 지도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숫자들이 구체적일수록 제 확신은 흔들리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9시, 김선호가 더 자세한 자료를 가지고 호텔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노트북 2대와 프린터까지 들고 왔어요. 진지한 표정으로 회의실 테이블에 자료들을 펼쳐놓았죠. 어제는 개략적인 설명이었습니다. 오늘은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화면에 나타난 건 양곤 종합병원 현황이었습니다. 중환자실 침상 60개, 신생아 인큐베이터 23대, 투석기 15대가 모두 가스발전 전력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이 장비들은 예비 전력으로 최대 6시간만 버틸 수 있습니다. 김선호의 목소리가 무거웠어요. 디젤 발전기 연료도 군부가 통제하고 있어서 보충이 어려워요. 두 번째 자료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양곤 시내 정수장 현황이었죠. 일처리량 100만 리터 규모의 정수장 5곳이 모두 가스발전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전력이 끊기면 이틀 안에 식수 공급이 중단됩니다. 400만 명이 마실 물이 없어져요. 김선호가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대며 깊은 숨을 쉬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보던 건 재정 흐름과 정치적 구조였죠. 시민들의 생존 기반 시설은 고려하지 않았어요. 세 번째 자료가 결정타였습니다. 통신망 현황이었어요. 이동통신 기지국 237개가 가스발전 전력을 사용하고 있었죠. 전력이 끊기면 시민들의 소통수단이 사라집니다. 군부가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김선호의 말이 제 가슴을 찔렀어요. 시민들을 고립시키고 정보를 차단하는 거죠. 김선호는 마지막으로 한 장의 지도를 펼쳤습니다. 양곤 시내 야간 위성사진이었어요. 밝게 빛나는 점들이 병원, 학교, 주거지역을 표시하고 있었죠. 이 불빛은 군부가 아니라 시민의 생명입니다. 김선호의 말이 조용히 울렸어요. 저는 지도를 바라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20년간 제가 추구해온 정의가 무엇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자금을 차단하는 것만이 정답일까요? 시민들을 더 큰 고통에 빠뜨리는 것은 아닐까요? 그럼 대안은 뭡니까? 저는 김선호에게 물었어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김선호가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철수가 유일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군부목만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회의실을 나서며 저는 무거운 마음이었어요. 확신에 찼던 제 신념에 균열이 생기고 있었죠. 정의로운 선택이 무엇인지, 진짜 시민들을 위하는 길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김선호가 남긴 자료들을 다시 훑어보며 저는 깨달았어요. 이 문제는 단순한 자금 차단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며칠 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오전 8시 호텔 로비 텔레비전에서 충격적인 뉴스가 흘러나왔어요. 미얀마 국영방송이 대대적인 반한 캠페인을 시작한 것이었죠. 한국 기업이 미얀마 자원을 약탈하고 있다는 자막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분노에 차 있었어요. 가스전 수익의 대부분을 한국이 가져간다는 왜곡된 내용이었죠. 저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화면에 집중했습니다. 군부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쓰고 있었어요. 국제 제재 압력을 한국에 대한 분노로 돌리려는 것이었죠. 오전 10시, 양곤 시내 곳곳에서 시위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어요. 며칠 전까지 군부에 반대하던 시민들이 이번엔 한국 기업을 규탄하고 있었죠. 한국은 물러가라는 구호가 거리에 울려 퍼졌습니다. 김선호에게서 급한 전화가 걸려왔어요. 목소리에 당황스러움이 역력했습니다. 크로이츠 씨, 지금 가스전 현장이 큰일 났어요. 미얀마 노동자들이 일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군부에서 압력을 넣었어요. 한국 기업이 떠나지 않으면 노동자 전원을 해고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2,000명이 넘는 가족들의 생계가 걸린 문제예요. 저는 호텔 창밖을 바라보며 군부의 계산을 읽기 시작했어요. 국제 압력을 한국 기업에 대한 적대감으로 전환시키는 동시에 경제적 볼모까지 잡은 것이었죠. 오후 2시 거리 시위는 더욱 격렬해졌습니다. 한국 기업 사무소 앞에는 수백 명이 몰려들었어요. 경찰이 출동했지만 적극적으로 막지 않았죠. 오히려 시위를 보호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민아웅 라트라는 인물이 텔레비전에 나왔어요. 미얀마 국영가스공사의 실세였죠. 양복을 단정히 차려입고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한국 기업은 미얀마 국민의 뜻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위협적이었어요. 계속 버티면 더 큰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분노는 조종하기 쉬운 무기라는 것을 말이에요. 군부가 시민들의 정당한 분노를 엉뚱한 방향으로 돌리고 있었어요. 저녁 7시 김선호와 다시 만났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로가 쌓여 있었어요. 하루 종일 현장 상황을 수습하느라 고생했을 거였죠. 본사에서 철수 검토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김선호가 무겁게 말했어요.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결국 군부 뜻대로 되는 건가요? 그렇게 보이네요. 시민들마저 등을 돌렸으니까요. 저는 호텔방으로 돌아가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군부가 시민들을 이용해서 국제사회의 압력을 무력화시키고 있었어요. 정의로운 목소리가 오히려 시민들에게 해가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었죠. 그날 밤 저는 긴 시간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려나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일까요? 군부의 계산대로 움직이는 것은 아닐까요?
다른 방법은 정말 없는 것일까요? 그 후 아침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전 9시 김선호에게서 긴급 전화가 걸려왔어요. 목소리에 흥분이 섞여 있었죠. 크로이츠 씨, 서울 본사에서 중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지금 당장 만나야 해요. 1시간 후 호텔 로비에서 만난 김선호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제까지의 피로와 절망 대신 결연한 의지가 보였어요. 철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김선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요? 어제까지만 해도 본사에서 철수 검토한다고 했잖아요. 대신 다른 방법을 선택했어요. 김선호가 태블릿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미얀마 정부에 지급하는 모든 배당금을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화면에는 놀라운 숫자가 나와 있었어요. 연간 2천억 원 규모의 배당금 전액 동결이었죠. 군부로 흘러가는 현금 흐름을 완전히 차단하는 결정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정이 가능했습니까? 이사회가 밤새 회의했어요. 김선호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쿠데타 정부의 정당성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죠. 계약 상대방이 바뀐 상황에서 기존 조건을 유지할 의무가 없다고 판단했어요. 저는 이 결정의 파급력을 계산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스 생산은 계속되니까 시민들의 전력 공급에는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군부는 가스전에서 나오는 수익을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군부 반응이 어떨까요? 당연히 강력하게 반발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도 준비는 끝났습니다. 김선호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오후 2시 한국기업 서울 본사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얀마 민주주의 회복 시까지 모든 정부 납부금 지급을 중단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발표문에는 구체적인 조건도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동결된 자금은 별도 계좌에 보관하며 민주정부 수립 이후 미얀마 국민을 위한 사회 기반 시설 건설에 사용하겠다는 것이었죠. 저는 이 소식을 들으며 충격과 감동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20년간 제재 업무를 하면서도 생각하지 못했던 제3의 길이었습니다. 오후 4시 양곤 시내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한국 기업을 규탄하던 시위대들이 혼란에 빠졌어요. 전력은 그대로 공급되는데 군부 돈줄만 끊어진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김선호가 현장 노동자들에게 직접 설명하러 갔습니다. 우리는 떠나지 않는다. 대신 돈을 끊는다는 메시지였어요. 저녁 8시 민아웅 라트가 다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번엔 표정이 굳어 있었어요. 예상했던 철수 대신 돈줄 차단이라는 예상 밖의 수를 당한 것이었죠. 한국 기업의 일방적 계약 위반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당황이 섞여 있었어요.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위협이 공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쿠데타 정부가 국제법정에서 정당성을 인정받기 어려우니까요.
그날 밤 김선호와 마지막 미팅을 가졌습니다. 제 마음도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이런 방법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저희도 처음 시도해보는 거예요. 김선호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날 밤 제 보고서를 다시 썼습니다. 철수 요구 대신 새로운 제재 모델을 제안하는 내용으로 말이에요. 며칠 후 새벽 5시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김선호였어요. 목소리에 긴장이 가득했죠. 크로이츠 씨, 지금 해상가스전에 미얀마 군함이 접근하고 있어요. 무력 점거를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잠에서 완전히 깬 저는 옷을 급히 입었습니다. 군부가 드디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든 것이었어요. 돈을 받을 수 없으면 아예 시설을 강제로 차지하겠다는 계산이었죠. 오전 6시 김선호와 함께 한국기업 사무소로 향했습니다. 비상상황실에는 이미 10명이 넘는 직원들이 모여 있었어요. 대형 모니터에는 가스전 플랫폼의 실시간 영상이 떠 있었습니다. 군함 두 척이 3km까지 접근했습니다. 관제 담당자가 보고했어요. 무장한 군인들이 고속정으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저는 화면을 바라보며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순간이 모든 것을 결정할 터닝포인트가 될 것 같았어요. 오전 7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 상황을 전 세계에 생중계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플랫폼에 설치된 모든 카메라를 가동해서 실시간으로 송출했죠. 지금 이 장면을 전 세계가 보고 있다. 김선호가 위성통신으로 군부에게 경고했습니다. CNN, BBC, NHK 등 주요 언론사들이 즉시 이 영상을 받아서 방송하기 시작했어요. 소셜미디어에서는 실시간 해시태그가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오전 8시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미얀마군 고속정이 플랫폼 100m까지 접근했어요. 한국인 직원들은 모두 통제실로 대피했고 미얀마 직원들은 갑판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장면이 벌어졌어요. 미얀마 현장 직원들이 일제히 팔짱을 끼고 플랫폼 입구를 막아선 것이었습니다. 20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인간 방벽을 만들었죠. 우리가 지킵니다. 현장 책임자 떼인 아웅의 목소리가 무전으로 들려왔어요. 이 가스전은 우리 모두의 생명줄이에요. 저는 그 순간 전율을 느꼈습니다. 시민들이 한국 기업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반한 시위에 나섰던 사람들이 말이죠. 오전 9시 전 세계 여론이 폭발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긴급 성명을 발표했어요. 민간 시설에 대한 무력 점거는 국제법 위반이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미국 국무부, 유럽연합, 일본 외무성이 연이어 같은 내용의 성명을 냈어요. 중국조차 평화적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오전 10시 가스전 밸브실에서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군인들이 강제로 밸브를 조작하려 했던 것이에요. 전력 공급을 중단시켜 한국 기업을 굴복시키려는 작전이었죠. 하지만 미얀마 현장 기술자들이 이를 막아섰습니다. 밸브를 잘못 조작하면 대폭발이 일어납니다라고 경고했어요. 실제로 고압가스 시설은 전문 기술 없이는 건드릴 수 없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오전 11시 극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군부가 작전을 중단한 것이었어요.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된 상황에서 더 이상 무력 사용을 강행할 수 없었던 것이었죠. 군함들이 천천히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플랫폼에 남은 미얀마 직원들은 환호성을 질렀어요. 세계 각국의 언론들이 미얀마 시민들의 용기가 군부를 물리쳤다고 보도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바라보며 깨달았어요. 진정한 저항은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남아서 지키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 후 오후부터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스전 무력 점거 실패 소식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미얀마 군부에 대한 국제적 압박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오후 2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마저 군부의 행동을 과도한 조치라고 비판했어요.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죠. 저는 호텔방에서 CNN 생중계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앵커가 흥분된 목소리로 상황을 전하고 있었어요. 미얀마 시민들이 맨몸으로 군부에 맞선 용기가 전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오후 4시 김선호에게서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미얀마 각지에서 한국 기업 지지 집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이었죠. 양곤뿐만 아니라 만달레이, 네피도까지 확산되고 있어요. 김선호의 목소리에 감격이 섞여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스스로 나서서 한국 기업을 지키자는 구호를 외치고 있어요. 이는 완전한 반전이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 기업 철수를 요구하던 시민들이 이제는 보호해달라고 나서고 있었어요. 전력 공급은 유지되고 군부 돈줄만 끊어진 효과를 시민들이 체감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오후 6시 민아웅 라트가 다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자신감 넘치던 며칠 전과 달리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가스전 운영에 차질이 생기면 국민들이 피해를 본다. 그가 말했지만 설득력이 없었어요. 실제로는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었으니까요. 오후 8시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미얀마 군부 내부에서 균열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일부 장성들이 가스전 무력 점거에 반대 의견을 표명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김선호와 저녁 식사를 하며 상황을 정리해봤어요. 불은 켜졌고 돈만 멈췄다는 김선호의 말이 모든 것을 요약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김선호가 설명했습니다. 전력 공급은 그대로인데 군부가 돈을 못 받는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스마트 제재였죠. 시민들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독재 권력의 자금줄만 정확히 차단한 것이었습니다.
밤 10시 놀라운 뉴스가 들어왔어요. 유럽연합이 이번 사례를 새로운 제재 모델로 검토하겠다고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철수나 완전 차단 대신 선택적 수익 동결이라는 방식에 관심을 보인 것이었죠. 이어진 날 아침 미얀마 현지 언론들도 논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군부 통제를 받지 않는 일부 매체들이 한국 기업의 현명한 선택이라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양곤 시내 병원에서 감사 메시지가 들어왔어요. 전력 공급 덕분에 환자 치료에 차질이 없다는 내용이었죠. 신생아실 23대의 인큐베이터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정수장 직원들도 비슷한 메시지를 보냈어요. 400만 명의 식수 공급이 중단 없이 계속되고 있다는 보고였죠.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진정한 승리는 완전한 파괴가 아니라 정교한 균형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시민들의 생존 기반은 지키면서 독재자의 자금줄만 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정의로운 저항이었습니다. 오후에 김선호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제가 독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거든요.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말했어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김선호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때로는 떠나지 않는 용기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독일로 돌아온 지 한 달 후 놀라운 소식들이 연달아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얀마에서 시작된 남아서 저항하는 모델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었어요. 그 후 유럽연합이 공식적으로 선택적 수익 동결 제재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브뤼셀 사무소에서 이 소식을 접한 저는 감격스러웠어요. 20년 전 제재 업무를 시작할 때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이었죠. 마르타 슈미트가 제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다니엘, 당신이 보낸 보고서가 정책 변화의 출발점이 되었어요. 이제 철수가 유일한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가 인정하고 있어요. 같은 주에 캐나다 정부도 비슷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독재국가 내자원 기업들에게 시민보호형 운영 지속을 권고한다는 내용이었어요. 호주와 노르웨이도 연이어 같은 방향의 정책을 내놓았죠. 이어서 김선호에게서 근황을 담은 이메일이 왔어요. 미얀마 현장 상황이 안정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가스전 운영은 정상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력 공급에 차질이 없어서 시민들의 생활도 안정됐어요. 군부는 여전히 수익을 받지 못하고 있고 동결된 자금은 계속 쌓여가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미얀마 시민들의 변화였어요. 한국 기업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함께 지키는 동반자라는 인식이 생겨났다고 했습니다. 얼마 후 국제에너지기구에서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얀마 사례 이후 비슷한 정치적 위기를 겪은 5개국에서 한국 모델을 적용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아프리카 한 국가의 광산에서는 쿠데타 발생 후 즉시 정부 로열티 지급을 중단했지만 광물 생산은 계속했어요. 시민들의 일자리와 지역 경제는 보호하면서 독재 정권의 자금줄만 끄는 것이었죠.
새해가 되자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어요. 미얀마 내 다른 외국 기업들도 한국 모델을 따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영국 석유회사, 싱가포르 통신회사, 태국 건설회사까지 연이어 배당금 동결 정책을 채택했어요. 민아웅 라트는 결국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가스전 수익 차단으로 군부 내 입지가 약해졌던 것이죠. 그의 후임자는 훨씬 온건한 노선을 취하고 있다고 김선호가 전해왔어요. 그 후 저는 국제인권감시기구의 새로운 가이드라인 작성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시민보호형 제재 새로운 패러다임이었어요. 미얀마에서 배운 교훈들을 체계화하는 작업이었죠. 가이드라인의 핵심은 간단했습니다. 독재 정권을 압박하되 시민들의 생존권은 보호한다. 완전한 철수보다는 선택적 차단을, 떠나는 저항보다는 남아서 지키는 연대를. 지난주 김선호에게서 마지막 근황을 들었어요. 동결된 미얀마 정부몫 자금이 2,500억 원을 넘어섰다고 했습니다. 언젠가 민주정부가 들어서면 이 돈으로 병원과 학교를 지을 수 있을 거예요. 완벽하진 않아도 책임은 남는다. 김선호의 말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돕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에서 저는 생각해봤어요. 20년 전 제재 업무를 시작할 때 꿈꾸던 정의가 무엇이었는지 말이에요. 아마 독재자들을 완전히 굴복시키는 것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미얀마에서 배운 건 다른 종류의 정의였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서서 끝까지 버티는 정의. 완벽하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는 정의. 떠나는 대신 남아서 책임지는 정의였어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현재 흐름을 바탕으로 한 분석과 전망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례들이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제기된다고 생각해요. 완전한 해법은 아니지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시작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